큰 사이즈 조기입니다. 마리수도 많지는 않고요. 사이즈 크기 차이도 굉장히 심해요. 참고하십시오. 제일 작은 게 이십 센티미터, 이십일 센티미터네요. 요놈이 이십일 센티미터, 제일 작은 거 이십일 센티미터 잡겠습니다. 거의 뭐 백이십 미, 백 미 그 사이 되겠는데 큰 건 또 아주 크고요. 몇 마리는 이십일 센티미터, 제일 작은 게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. 총 오십팔 마리네요. 비슷한 것이 나오면 합쳐서 마리수를 더 채우고 안 되면 이대로 판매하겠습니다. 위 씨알은 이십육, 칠 센티미터, 한 마리 아주 크고요. 위에는, 위에 한 열 마리는 이십오 센티미터 전후 돼요. 이십오, 육 센티미터 되는 조기, 큰 조기입니다. 자, 실치 풀치예요. 손가락 두 개짜리 젓갈용 말려서 쓰시기 좋은 실치 풀치가 오랜만에 나왔습니다. 손가락 두 개짜리예요. 말려가지고 졸여 드셔도 좋고 튀김같이 막 튀겨 드셔도 맛있는 실치예요. 띠 세 개짜리 갈치 오랜만에 준비했습니다. 지금 엎어져 있는 거 띠 세 개짜리예요. 세 띠 갈치. 손가락 두 개 반. 손가락 두 개 반 되는 실치 바로 위에 <clears throat> 두 개 반씩 <clears throat> 졸여 드시고 좀 큰 것들은 구워 드실 만한 것들도 한두 마리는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은 구워 드실 만해요. 자, 세띠 갈치, 실치 풀치예요. 파갈치입니다. 두띠 파갈치 이쁘게 담고 있어요. 손가락 두 개 반 해서 약한 삼지 나오는 요만한 것들. 딱 요거 평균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약한 삼지 나오는 거 있고 두 개 반 나오는 거 있고 배 터지고 꼬랑지 나가고 배 약한 것들 이렇게 지금 막 담았어요. 배가 약합니다. 두 개 반씩 되는 파갈치 양 많습니다. 자랭입니다. 오늘 자랭이 많이 나왔어요. 가격 저렴합니다. 저기서부터 이만큼 중자랭이, 저쪽은 자랭이 장것이고 젓갈용 중자랭입니다. 자, 위아래 사이즈 많이 나와서 사이즈들이 큰 차이는 없습니다. 그 아래 그래도 크고 작고는 해요. 자, 자랭이 중간, 그리고 대자랭이도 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지금 저쪽에 딱 놓고 있어요. 자, 중자랭이, 대자랭이 썰어 드시고 졸여 드시면 맛있는, 양념도 잘 먹습니다, 병어가. 그래서 양념, 매콤한 양념으로 해서 감자하고 졸여 드셔도 맛있어요. 자랭입니다. 저쪽 가볼게요. 자, 자랭이 대사이즈예요.
자, 자랭이 큰 사이즈 엎은 겁니다. 엎은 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사이즈 중자랭이보다는 확실히 한 단계 위에라 평균적으로 사이즈가 더 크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자랭이 큰 사이즈 졸여 드시고 새꼬시로 썰어 드셔도 맛있습니다. 삼 단 병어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상자네요. 삼 단 병어 사이즈는 사이즈 확인하시고요. 새꼬시로 막 썰어 드시는 이쁘게 담은 것 중에 가장 작은 사이즈예요. 밥하고 깻잎에 막장 만들어서 같이 싸 드시면 맛있습니다. 졸여도 맛있고요. 이어서 삼십 미도 보여드릴게요. 삼십 미. 경매 보면서 엎었습니다. 다시 이쁘게 담아야 돼요. 자, 삼십 미도 마찬가지로 밥하고 같이 싸 드셔도 이 한 상자 안에 조금씩은 크고 작고 해요. 이 친구 좀 크고 이 친구 조금 작아 보이고 얘는 좀 크네요. 사이즈 좀 작아 보이는 친구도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삼십 미 병어예요. 병어 이십 미입니다. 이쁘게 담은 것 중에 가장 큰 사이즈 엎었어요. 다시 이쁘게 담아야 됩니다. 자, 한 접시 꽉 차는 양 많은 병어 이십 미. 이쪽에서 또 보여드릴게요. 이십 미 병어 사이즈 좋네요. 오늘 이십 미 병어입니다. 졸여 드셔도 양이 푸져요. 숟가락으로 푹 떠 드셔도 맛있습니다. 눈볼대 금태입니다. 사이즈 큰 거는 이십칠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, 이십칠 센티미터, 칠, 팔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후반이고요. 속에 이제 장것들 총 오십 마리 들었네요. 장거, 중간 거 싹 보여드릴게요. 이놈이 장거입니다. 장것도 아주 장거는 아니에요. 새끼들은 또 뺀 겁니다. 자, 이십삼, 사 센티미터 중간 거, 작은 것이 이십 센티미터 초반 되겠네요. 이십이 센티미터. 자, 이놈이 장거. 조기 대용으로도 좋아요. 구워 드시면 맛있습니다. 매운탕도 맛있고요. 이십이, 삼 센티미터 되고 속시알은 중간 거는 이십삼, 사 센티미터 되고 큰 것들은 이십 센티미터 후반 되는 눈볼대 금태. 장것이 더 마리수가 많아요. 훨씬 큰 것들은 한 열댓 마리 될 것 같습니다. 큰 거 중간 것이 열댓 마리 돼요. 눈볼대 금태입니다. 자, 가자미 십오 미예요. 십오 미, 이십 미입니다. 삼십오 센티미터 잡을게요. 이십 미 장거 빼봤습니다. 삼십 센티미터. 가자미 살짝 말려가지고 꺼 드시면 좋고, 이렇게 작은 것들은 말려서 찢어 드시고 큰 것들은 매운탕 끓여도 맛있습니다. 가자미 십오 미, 이십 미예요. 참돔, 바라 참돔이에요. 사이즈 작은 겁니다. 말려가지고 구워 드시기 좋은 사이즈예요.
자, 사이즈 이십오 센티미터 뭐 전후 됩니다. 이십칠, 팔 센티미터까지도 되고, 이놈도 이십칠, 팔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후반 되는, 자, 참돔 이십 센티미터 중후반 되겠네요. 바라 참돔이에요. 참돔 큰 것도 한 마리 있습니다. 농어 횟감하고 잡어들 오십오 센티미터 참돔, 상작 오십오 센티미터예요. 농어 사이즈 큰 거하고.